이러고 있답니다. 아침부터 저는 후르츠링을 먹을 거예요. 호주에서 먹을지 않으면 계속된다. 별로 안 신데?
맛있어?
생각보다 별로 안 셔. 아, 진짜 부었다. 아침마다 맨날 부음 이슈가 있어. 근데 어제 저녁도 6시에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아, 다이자 안 챙겼다. 여러분, 쿠지비치 왔어요. 아침에는 조금 추웠는데 지금 한 9시 정도 됐고 완전 날씨 좋아졌어요. 여러분, 오늘 옷 선정을 잘못했어요. 오늘 여긴 핫하게 입어야 돼요. 완전 다들 수영하고 핫하게 입었어야 됐어. 나만 이렇게 잼민이처럼 입었어. 아이스크림이랑 밀크쉐이크 파는 곳을 봤어요.
맛있지?
완전 맛있어.
그치? 그냥 바닐라 소프트 아이스크림. 나 똥물 돌려줘.
강아지들 너무 행복해 보여. 여러분, 뭔가 이 느낌이 본다이비치가 같은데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라고 하지 말아줘. 여러분, 여기 코스탈 워킹 할 때 꼭 물 사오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 근처에 편의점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바다색은 예쁩니다. 근데 물이 너무 말라요.
여러분, 드디어 본다이비치 도착했어요. 마지막 코스에. 진짜 너무 힘들다. 빨리 물 먹어야 돼요. 이거 생명수 아니야? 나 한 번만 더 마실래. 저희 호주에서 첫 맥주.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몰라?
빼고서 먹어? Thank you. 이거 원래 빼고서 먹는 거야? 나 한 입 먹고서 이렇게 입을 쪽 빨아. 여러분, 드디어 20분 만에 파스타랑 피자가 나왔어요. 이러고 있답니다. 아사이볼, 이거 바나나랑 딸기랑 수박이랑 꿀맛추가 있고.
맨눈으로 본 게 쨍하고 예쁘긴 해.
쨍하고 진짜 이 날씨에 러닝하는 사람들 너무 대단한 것 같아. 그냥 막 뛰어, 냅다 뛰어 일단. 냅다 뛰고 보는 거야. 이게 어정쩡한 자세 한번 찍어주면 안 돼? 거의 낭 떨어져 있는 기분이야. 여러분, 제가 올 때는 청바지 입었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반바지로 갈아입어서 여기 선크림 안 발랐는데 지금 너무 너무 뜨거워요. 이거 분명히 개탈 것 같아요. 코리안 간식을 먹어보려고 라면이랑 밥을 뜯었어요. 김이랑. 여러분, 저희는 또 어딜 가냐고요? 지금 키리빌리 갈 거예요. 마지막 자카란다 보러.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번에 봤을 때보다. 사람도 별로 없어 오늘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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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하니?
That would have been funny.
And it makes me was like, this is weird.
It's been a while since I've been order a lawnmower probably.
Oh yeah, but actually it was.
If they still have it. If not, we'll go somewhere else.
사람 무슨 일? 짱 많아. 해 지기 전에 도착하긴 했지만 사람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진짜. 저 앞자리 사수했어요. 앞자리 사수.
가려가지고 뭐가 안 보이는데?
이렇게 찍어야지. 아씨, 너무 무서워.
여러분, 저희 오늘 숙소 옮기는 날이어서 방금 체크인이 안 돼가지고 짐만 맡기고 왔고, 여기가 차이나타운 근처여서 저희 쌀국수 먹으러 왔어요. 이게 22번이고 이게 15번. 이게 좀 매운 쌀국수래요. 그냥 이건 그냥 쌀국수인 것 같아요. 안에 만두도 있고 새우도 있고, 여기는 뭐가 있는 거지? 오징어, 고기, 새우, 유부? 이렇게 있는 것 같아. 맛있는데 달아.
멀다고?
응.
그러네.
이게 훨씬 맛있다.
맛있지?
여러분 15번. 15번 드세요. 15번. 22번 말고 15번. 여러분, 저희 퀸 빅토리아 빌딩 가서 카페 갈 건데 가는 도중에 시청 왔어요. 여러분, 며칠 전에 공격당하던데요, 여기가. 새한테. 오늘 조금 얌전하네, 새가. 여러분, 마끼아또 시켰는데 원래 왜 크게 마끼아또는 이런가요? 우리의 식사다. 커피가 너무. 우리가 안에 에가상은 여기가 바삭하잖아. 근데 여기가 부드럽고 계란 10분 여기까지 차 있는 느낌?
And now the end is near. I did my
저희는 딱 쉬러 온 목표이기 때문에 바로 오자마자 돗자리 깔고 앉았어요. 사람 너무 많아. 나 이렇게까지 많은 줄 몰랐네.
그니까.
And under your seats, in the storage section under the centre staircase.
여러분, 저희 지금 체크인했고 숙소 도착했는데 여기 차이나타운 쪽에 있는 메리톤 호텔인데 TV 있고 여기 보면은 테라스 따로 있어서 뭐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테라스 있고 이렇게 소파랑 테이블 있고 옷장도 넓어요. 옷장 넓고 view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city view? 여기 38층이에요. 여기가 조금 더럽다는 후기가 많았는데 뭐 잘 모르겠어요. 더러울지 써봐야 알 것 같고 여기 화장실, 욕조 있고 생각보다 전 호텔보다 넓긴 하다.
이거 저희 peanut butter 밀크쉐이크 시켰고, 에? 감치가 다 떨어져 있어. 예, 시켰고 단품 하나랑 세트 하나 해서 이렇게 시켰어요. 아니, 여기 안에 다 떨어져 있어요. 감자튀김.
힘들겠다. 근데 요새 진짜 왜 그렇게 바빠?
이게 그냥 치즈버거예요.
나 서울 오고 우리
찍어 먹으면 맛있대요. 쉐이크에다가.
안 하던 짓을 다 하고 웬일이래?
있으면 오래 할 수 있으려나?
아깝다. 오랜만에 개봉 첫날 보고 싶었는데.
와, 진짜 소리가 이렇게 클 줄 몰랐어가지고 공포였다니까? 피 났어. 너 무서워. 내가 웬만하면 손 안 잡으면 팔 잡았잖아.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무서워가지고. 아니 여러분, 진짜 소리가 엄청나게 커가지고 마치 전쟁 나면 이런 느낌인 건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막 갑자기 그게 떠오르는 거 있잖아. 왜 할로윈에서, 미국 할로윈에서 총기 사고 막 이런 거 있었잖아. 갑자기 순간 지금 이 상황에서 누가 총을 쏘면은 아무것도 안 들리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언제까지 팔정기고 아직 진정이 안 됐어요. 아, 진짜.
좀만 천천히 가면 안 돼? 무서워. 지금이야. 지금이야. 빨리 가자. 무서워, 무서워. 여러분, 진짜 조용한 곳을 원하면은 노스 시드니를 숙소 잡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거기는 주변에 회사여가지고 아침에는 회사원들이 가득하고 밤에는 조용해요. 이렇게까지 불빛이 많은 게 너무 어색하다 이 말씀. 떡볶이 있다. 여기 딱 완전 막 있는데? 봉지로 있어? 이걸로? 여기 이 무드가 맞아? 불닭과 치약 무드가 맞아? 나만 다들 술 마시러 나오는데 나만 이러고 있는 것 같아.